안녕하세요, 껨조티비의 슬루스입니다. 주선 아이피를 활용했다고 하는데 주선을 들어보기만 했지 해보거나 기억나는 건 없어서 사실 사전 정보가 전혀 없이 시작했습니다. 아마 다른 분들도 대부분 그렇겠죠. 어쨌든 중국명 몽환신주선으로 대륙에서는 매출이 꽤 나온 타이틀이라고 합니다. 청운문, 분향곡, 귀향종, 천음사, 합환파, 남강고무, 장생당, 만동문, 이름만 들어서는 뭐가 뭔지 잘 모르겠는 여덟 개의 문파를 선택해서 시작하게 됩니다. 이름만 봐서는 알 수 없지만 대략적으로 주력 스탯이나 캐릭터 정보를 보면 누군가는 공수 밸런스, 극딜러, 탱커, 서포터 등 주력 스킬에 따라 역할이 달라집니다. 아무거나 좋아하는 무기 선택해서 혼자서 다 때려 부수고 까부는 식으로는 플레이할 수 없으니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장르가 턴제 엠엠오알피지라는 다소 낯선 장르를 내세웠는데 평소에는 보통의 엠엠오알피지처럼 맵을 왔다 갔다 하다가 encounter 방식으로 전투에 돌입하면 미리 세팅해둔 덱으로 마주서서 턴제 전투를 벌입니다. 즉 이 부분은 보통의 캐릭터 수집형 알피지와 크게 다르지 않는데요. 실제로 선우라고 불리는 캐릭터들, 희귀, 영웅, 전설, 신화 등급의 선우들을 뽑아서 파티를 구성해야 합니다. 선우들의 속성, 포지션, 스킬 구성 등 고려할 요소가 많습니다. 특히 속성의 경우 시너지가 나는 속성의 경우 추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수속성으로 습윤 상태를 만들면 전기 속성으로 광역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원신의 원소 반응과 비슷한 느낌이네요. 여기에 캐릭터를 어떻게 배치하냐에 따라서 총 여덟 개까지 진영 효과가 발동합니다. 단순히 전투 돌입 전 진영을 선택해서 자동으로 배치되고 유불리를 따지는 정도가 아니라 전투 중에도 자리를 이동시켜 배치를 바꿔 다른 진영 효과를 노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심지어 파티 플레이 시에는 각자 캐릭터를 움직여야 하다 보니 파티원 전체가 진영에 대해서 잘 숙지하고 있어야 하고 무슨 진영으로 바꾸고자 하는지 잘 캐치해서 움직여야 합니다. 그래픽에 신경을 많이 쓴 편이고 크로스 플랫폼으로 고화질의 피씨 버전을 제공합니다. 초반 스토리 연출도 컷신 비중이 상당히 높은 편이네요. 또한 글로벌 통합 서버라 그런지 채팅창에 한문이 엄청 올라옵니다. 채팅창에서 자동 번역기를 지원합니다. 다만 몽환적인 무협 배경임에도 인물들의 관계나 시대적 배경을 살리지 못한 채 현대식 평어체로 번역에 급급한 모습, 아이들 대화 같은 유치한 대사, 뜬금없는 이모티콘 사용, 행동 묘사를 위한 지문 삽입 등 여러 요소들이 몰입을 방해했습니다. 사실 가장 큰 특징인 턴제 전투 역시 굳이 이 정도의 그래픽, 그리고 보통의 엠엠오알피지처럼 퀘스트를 수주하고 자동 이동으로 이곳저곳 돌아다녀야 하는 게임에서 굳이 한번 접고 encounter 후 턴제 전투 방식을 고수해야 하는지 잘 이해가 가지 않았고요. 오히려 스피디한 진행 방식을 해치는 요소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중국 무협 엠엠오알피지와 턴제 전투의 어정쩡한 결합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의 슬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